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탁근쌤입니다. 우리 8과 본문 세 번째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해서 10대들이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리는지, 10대들이 미성숙한 의사결정을 내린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닥터 박사님이, 무슨 박사님이, 제니 클락슨이었나요? 박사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얘기를 듣고서 호스트 진행자가 "Very interesting, 정말 흥미롭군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Please tell us more about the relationship between their brains and their decision making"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Please tell us more. 우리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tell 같은 경우에는 tell 뒤에 A가 나오고 B가 나와서 more about the relationship between their brains and their decision making까지가 전부 다 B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우리에게 A에게 B를 얘기하다라는 뜻이니까 우리에게 relationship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무슨 관계냐? Between their brains 그들의 뇌와, 여기 10대들의 뇌와 그들의 decision making 10대들의 의사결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Dr. 클락슨이 "Well, the region that controls emotions matures faster than the part of the brain that helps you think ahead and measure risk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region 같은 경우에는 신체의 부분이라는 뜻이 있고요. 또 다른 뜻으로는 이제 그 지역, 뭐 도시의 일부 지역이라든지 구역이라든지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신체의 부분이죠. 신체의 부분인데 어떤 부분이냐? That controls emotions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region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감정을 조절하는 신체의 부분이라는 얘기죠. 감정을 조절하는 신체의 부분이 matures faster. mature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무슨 뜻이었냐면 성숙하다, 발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숙하게 됩니다. 발달하게 됩니다. faster 더 빠르게, 무엇보다 than the part of the brain. 뇌의 부분보다, 뇌의 영역보다, 어떤 부분보다 that helps you think ahead and measure risk라는 이 부분, that부터 risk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brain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죠. 주어가 빠져 있, that 뒤에 나와 있는 문장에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region 뒤에 나와 있는 that controls emotions도 마찬가지예요. That 뒤에 주어가 빠져 있고 controls emotions가 나와서 위에 있는 관계대명사절도 주격 관계대명사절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뇌 영역인데 어떤 영역이냐면 helps you think ahead. 여러분들이 앞서 생각하고 미리 생각하고 measure risk 위험성에 대해서 measure 측정할 수 있는, 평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부분에 비해 감정을 컨트롤 조절하는 부분이 더 빠르게 성장한다, 발달한다 라는 얘기죠. Teens therefore rely on it heavily. 10대들은 그러므로 rely on 하면 뭐뭇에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rely on it. 여기서 말하는 it은 앞에 나와 있는 the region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감정을 조절하는 부분이 더 빨리 성숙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크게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Which means they are influenced more by feelings and instincts than by reason when making decisions라고 나와 있는데 which부터 decisions까지는 앞에 나와 있는 여기 teens부터 heavily까지 전체를 설명해주는, 앞문장 전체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계속적 용법, 비제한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절입니다. 그래서 그 10대들이 감정을 조절하는 그 영역에 크게 의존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무슨 의미냐? 10대들이 영향을 더 받는다라는 거예요. influence 하면 영향을 미치다인데 are influenced니까 수동태가 돼서 영향을 받다가 됐죠. 더 영향을 받다. more가 들어가 있어서 더 영향을 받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By feelings and instincts. Instinct는 본능이에요. 감정과 본능에 의해서. 무엇보다? Than by reason. 이유보다. 뭐 할 때? When making decisions. When부터 decisions까지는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입니다. 뭐뭐 할 때라는 의미를 살려주기 위해서 접속사 when을 살려주고요. Making decisions는 의사 결정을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teens are usually not inclined to consider all the consequences of their actions라고 되어 있는데 teens are usually not inclined to, inclined 하면 뭐 하는 경향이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10대들은 자주, 보통의 경우, 일반적인 경우 not inclined, 뭐뭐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하지 않는 경향이 있느냐? Consider all the consequences. Consequence 하면 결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consider, 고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So, 그래서 they make choices. 그들은 선택을 하게 되는데 어떤 선택이냐? They end up regretting. End up, 아, 일단은 앞에 나와 있는 choices에 대해 설명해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어는 나와 있는데 regret의 목적어가 안 나와 있죠. 이 부분에 들어갈 목적어가 관계대명사로 바뀌어서 앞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end up 뒤에 동사의 ing가 나오게 되면 결국 뭐뭐 하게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0대들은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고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고요, 주로. 그래서 10대들은 결국에는 후회하게 되는 선택을 만들게 됩니다. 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설명을 했더니 주최자가 "So, what you're saying is teens are likely to make choices based on their feelings since their brains are not fully developed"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So, what you're saying, so부터가 아니고 what you're saying 여기서부터예요. 미안합니다. What you're saying 까지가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자, 그래서 당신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Teens are likely to make choices. 자, 요 부분이죠. Based on 뭐뭐에 기반하여라는 뜻인데 teens부터 developed까지가 전부 다가 앞에 나와 있는 보어, 주어의 보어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당신이 말하고 있는 것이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eens서부터 developed까지군요 라고 물어보고 있는 문장이에요. 그리고 명사절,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teens 앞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0대들은 are likely to, be likely to 많이 했습니다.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죠. 얘도 make choices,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어디에 기반을 해서? based on 뭐뭇에 기반해서 라고 얘기했죠. Their feelings 그들의 감정과 감정에 기반해서 선택을 내린다는 말씀이시군요. Since 자, since 같은 경우에 예. 자, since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이유. 마우스로 글쓰기 힘들어요. 자, 이유를 나타내는 거예요. Their brains are not fully developed. 그들의 10대들의 뇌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10대들은 선택을 내릴 때 감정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라고 물어보고 있는 문장입니다. 네, 오늘 세 번째 페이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